저 공은 무엇이단가?
제로 포인트가 무너지고 통제력을 잃었다. 안전하게 대피해.
만약 이것을 멈추지 않는다면 모두 파괴될 거예요.
이건 명령이야. 어서 거기서 나와.
전 처음부터 우리가 했어야 할 일을 할 거예요. 전 세븐에게 갈 겁니다.
넌 맹세를 했어. 이건 우리가 일했던 모든 것을 배신하는 거야.
어머야!
안 돼! 저게 필요할 거야. 조금만
쳐봐!
참았다.
어머야? 와, 피 1 남았네? 99 달았어. 상사의 말을 좀 잘 들읍시다. 요즘 무슨 외계인의 침공인가? 분위기가 스타워즈가 됐어. 아이고 망치! 난 도끼! <laughs> 그냥 귀여워. 어? 뭐야? 쟤가 왜 여기 있어? 뭐야, 같은 팀 아니야? 사람들끼리?
한번 해보는 거지 뭐. 제발, 제발.
엄마야?
안녕하세요.
와, 메테오!
이럴 수가. 정말 해냈잖아.
그래서 뭘 해낸 거지? 뭐야? 누구세요?
저기, 네가 날 믿어야 할 이유가 없다는 건 알지만 이런. 잠시만, 말로 해, 말로!
아이고, 어찌? 망치기! 발차기!
제노! 제노를 잡아줄 수 있어.
그 자매들도?
모두 잡아줄 수 있어. 하지만 저걸 고치려면 네 도움이 필요해.
네 말대로 하지.
갑자기 친구 먹었네?
일단은
정말 안심되는 말이네.
이제 일할 시간이야.
이제. 방금 뭐야? 맵이 살짝 바뀌었는데? 레이저 지나갈 때? 젠장 이번에 또 뭘 보여주는 거냐고 포트나이트!
집으로 가는 유일한 희망이야. 내가 후회하도록 만들지 마. 루퍼들을 준비시켜. 시간이 별로 없어.
루퍼들이 뭐야? 우와, 난다.
또다시 너야? 됐어. 긴장해. 우리가 현실을 구할 거야.
이거 난데? 내 캐릭터잖아.
제로포인트에 무슨 짓을 한 거야?
내가 한 게 아니야. 그냥 사건이 있었어.
심하게 뒤엉켰다고. 고칠 수 있을지 모르겠어.
고쳐봐. 그러려고 온 거 아니야?
포기할 수는 없잖아.
누가 포기한다고 한 적 있어? 어서 준비해! 제로 포인트는 한 번 열리면 다시 되돌릴 수 없어.
야, 옆에 춤출 수 있네? 와우! 뭐야?
차원문이 나타났어. 안 좋은데?
저건 차원문이 아니야.
이게 뭐야?
현실이 붕괴하고 있어.
엄마야?
그럼 우리가 닫아야 하는 건가?
몰라서 물어.
알았어. 우리가 할게.
뭐 어떻게 한대? 나도 해볼래. 오! 아, 이렇게?
예, 됐다.
이제 점점 더 불안정해질 거야. 현실 파동을 조심하도록 해.
뭐 줘봐. 나도 해볼래.
계속 주시할게.
나도 해볼래. 줘봐.
현실 파동은 뭐든지 순식간에
와!
나비가 됐어.
굉장한 파동이었어. 아래쪽은 괜찮아?
나 나비가 돼버렸으니까 안 괜찮아!
엄마야? 나
이제 네 차례가 왔어. 네가 나의 눈과 귀가 돼줘야 해. 그리고 팔과 다리까지.
뭐 다 시키네.
네가 차원문을 닫아야 해.
어.
할 수 있겠어? 물론 할 수 있겠지. 가자.
다 왔다. 다음 차원 어디 있는데?
별로 좋은 상황은 아닌 것 같은데.
엄마야?
아, 아름답네.
이쁘긴 하네. 킹쁘긴 해.
잘했어. 하지만 시간이 더 필요해. 계속해.
계속하라고? 어디로 가야 돼?
알았어. 차원문이 세 개 더 보이는데 다음 문은 굉장히 멀어. 이럴 때는 제발.
왜?
내가 순간이동했어.
나 따라왔어.
사냥꾼들을 피할 방법을 찾아야 해.
어잉? 아, 또 바뀌었어 내 모습.
아, 내 말은 무시해. 너 아주 멋져.
아, 이게 멋진 거냐? 일단 문 닫아봐.
난 평생 제로 포인트를
진짜? 어, 됐어.
그리고 직접 보게 된 것은 이번이 처음이야.
빨리 이동해야 해. 계속 이렇게 버틸 수가 없어.
조금만 버텨.
어디로 가야 돼 이제?
세 번째 차원문으로 가고 있어.
냐 왔다. 뭐야 이 늑대들은?
저건 늑대인가 그러지?
아!
와우! 또 다른 현실이 나타나고 있어. 계속 움직여야 해.
야, 근데 뭔가 되게 이쁘다. 영혼의 꽃 같대. 늑대 어디 갔냐 근데?
현실 파동!
어이야, 나 이번엔 무슨 모습? 나의 모습.
현실이 날 미워하는 것 같군.
슈. 아, 근데 이 차원문 그냥 들어가면 어떻게 되지? 좀 궁금해지는데?
잘 어울려.
다음 문은 그냥 한번 그냥 들어가 볼까? 근데 점점 내가 든 구슬이 빨갛게 변하고 있어. 어, 이거 하나 닿을 때마다 꽃이 피네.
상황은 어때?
좋지만은 않아. 계속해서 나가야 해.
이제 한 개 남았어.
저 오른쪽으로 가봐 빨리.
조금만 버텨줘.
뽀롱. 야, 한번 들어가 봐야지.
누가 나타났어?
어? 어, 누구세요? 누구세요? 뭐 하시는 분? 아! 아!
현실 파동이 있었으면 좋았을 텐데.
어! 아! 어, 내 모습으로 돌아왔다. 어, 닭 됐다 쟤네.
잘했어.
숑. 턱! 이 닭 녀석들 어디 갔어? 니네 때문에 이 자식들아 발로 차버려. <laughs> 어디 갔어? 다 쳤나 이제?
마지막이야. 우리가 해냈어.
닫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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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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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닫아 닫아봐.
와, 강렬한데.
우와 우와 이쁘다.
다음 단계는 아주 중요해.
뭐 마지막이라며. 어?
위쪽 상황은 괜찮아?
그거는 부족해.
세상아,
멈출 수가 없어. 하지만 폭발을 막을 수 있을 것 같아.
세상아 즐거울 것 같기도 하고.
살 생각이야. 네가 이런 거 안 해도 돼.
어, 아래 뭐야? 아래 저거 뭐야? 엄마야?
모든 게 끝날 때까지 떠나지 않을 거야. 귀를 도와줘야 해. 어서!
세상아, 당분간 더 인사할 수 있을지도? 와우! 저 뭔데 올라가라고? 어머야? 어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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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. 아니 이거 키미마루 필살기 아니야? 비켜 비켜. 아, 왜 내가 가는 길마다. 와! 어, 빨려 들어간다 빨려 들어간다. 엄마 나 하늘을 날고 있어요. 와, 이런 퀄리티가 이렇게 된다고?
이런 길이 생겼어 갑자기. 아야, 내가 구해줄게. 이름 분명히 한 5분 전에 들은 것 같은데 벌써 까먹었다. 야, 되게 세계를 구한 영웅 같은데. 아, 너! 어? 원래도 돌아왔네, 나비? 나비 때가 더 귀여웠는데!
존스, 다음 기회는 없을 거야.
아, 파운데이션 맞아.
제로 포인트를 봉쇄하고 장치를 과부하 걸리게 해야 해.
장치를 과부하 걸리게?
장치를 과부하 걸리게 어떻게 한대?
될 거야.
우리 둘 다 돌아가기 위해 싸워야 해. 무슨 일이 있어도 절대 포기하지 마.
나 지금 포기할 것 같은데?
그리고 내게 모든 걸 말해줘.
내가 약속
말해줘, 사실을 말해줘. 오, 뭐야? 어? 커졌는데? 얘가? 오, 모이. 오히려 봉인시킨 것 같기도 하고. 뭐야? 이렇게 끝이야? 아, 다음 내용이야. 다음 편이요. 포트나이트 시즌 6
우리가 아무리 고립돼 있다고 해도 우리 모두를 묶는 원시적인 힘이 있지.
배틀 패스.
그것은 우리가 환경에 적응하고 모험을 찾아서 여행을 떠날 수 있게 하고
우리가 모험을 찾아서 여행을 떠날 수 있게 하고. 사실 원시인으로 돌아갔는데?
절대로 포기할 수 없게 만들고
헐, grappling gun 다시 나왔네?
깊은 두려움을 직면하게 하지. 결과가 어떻든 간에 내면에 숨어있는 어둠과 맞서기 위해
아, 여러분들 오해하지 마세요. 참고로 말씀드리는데 총 게임 배틀로얄입니다.
그 원시적인 힘은 균형을 요구한다.
이게 배틀로얄 게임이에요. RPG 아니에요. 뭐 다 타고 날 수 있네? 아, 근데 이 폭약활 다시 나온 게 좀 좋다. 이거 재밌었는데.
섬은 야생으로 변했어.
그렇네. 완전 다 야생이 됐네.
너도 변해야 해.
나도 변했는데 원시시대로? 공룡 나오나? 자, 여러분들 포트나이트 시즌6가 네, 돌아왔습니다. 한번 살펴보도록 하죠.